기도를 드리는 곳이 있는데 내가 방학 동안에 머리가 너무 아팠어. 근데 거길 가니까 머리 아픈 게 싹 다 낫더라. 이제 이러는 거예요. 무서운 얘기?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무서운 거는 1%도 안 되는데 이게 무서운 얘기가 맞을까요? 이러면서 시작하는 거지. <laughs> 지금 썰 풀 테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집중 좀. 대학교를 이제 입학하고 나서 대학교에서 좋은 점이 뭐예요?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가잖아요. 그 시간표를 짤 수 있다는 그런 기쁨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1학년 2학기 때 약간 이제 요령을 이제 피울 대로 피울 수 있을 때라서 학점을 잘 계산해가지고 제가 그때 친한 친구가 3명이 있었어요. 우리가 주 3회만 학교를 다니자 해가지고 수강 신청을 한 거죠. 그래서 3명이서 맞췄어. 월, 화, 목만 가자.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PC방을 갔어요. 앉아가지고 아, 시간 땡 이러면 막 수강 신청 막 하는데 손가락이 살이 쪘는지 이걸 제대로 클릭을 못한 거야. 두 명은 잘했어. 그 나 혼자 못했어. 그래가지고 제가 화요일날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5교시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1교시, 2교시, 3교시 하고 7교시, 8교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9시까지 학교를 가서 한 12시까지 수강을 듣고 한 5시에 또 수업을 들으러 가고 한 6시에 끝나는 뭐 이게 약간 안 좋은 시스템이 된 거지. 저는 끔찍하게도, 정말 끔찍하게도 화요일 시간표는 나 혼자 다니게 되었지. 그래서 화요일날 학교를 가면 1교시, 2교시, 3교시는 우리 셋이서 같이 듣고 두 명은 이제 4, 5교시를 들으러 가. 그리고 저는 그 시간이 비잖아요. 공강 시간. 나는 딱히 갈 데가 없으니까 학교 도서관을 갔어요. 뭐 할 게 없어요. 도서관에서 뭘 하겠어. 그 평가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거 레포트 같은 거 쓰고 있고. 화요일은 화장실에서 밥 먹는 날. 요거는 약간 인정이야. 화장실에서 먹을 때는 참치마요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냄새 많이 나니까. 약간 냄새 안 나는 걸로 먹어야 돼. 내가 화장실에서 삼각김밥 먹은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는 냄새 나는 거 먹으면 안 돼. 조용히 먹어야 되니까.
단무지 빼야 돼요.
그렇지. 단무지 빼야 돼. 이거 소리 나면 저기 화장실 두 번째 칸에서 먹는다. 이거 딱 알면 나 완전 아싸인 거 소리 나니까 조용히 먹어야 돼. 단무지 꼭 먹고 싶을 때 있잖아? 그럴 때는 화장실 물 같이 내리면서 먹어야 돼. 알지? 그렇게 이제 한 달 정도가 흘렀어. 공부도 하기 싫은데 진짜 딱히 진짜 할 게 없으니까 막 공부를 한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달 뒤에 친구가 한 명이 오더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 화요일 날 3교시까지 하고 공강 시간 때 도서실에 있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이제 이러니까 한 학생이 저를 마음에 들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니랑 친해지고 싶대. 네 전화번호를 알고 싶대. 아, 내가 또 이제 공부를 기가 막히게 하고 있었나 봐.
또 굉장히 지적이잖아, 그런 모습. 그러니까 그 친구가 나를 보고 반했던 거지. 나랑 좀 친해 보이는 친구에게 나한테 연락을 하겠다고 이제 허락을 구한 거지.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바로 대학교의 로맨스인가? 이게 바로 대학교 CC라는 건가? 알겠다고 알겠다고 이제 연락을 했어요. 원래 모르는 사이에서 이렇게 카톡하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만나서 학식을 먹는 게 더 좋거든요. 왜냐면 그 카톡으로 해가지고 뭐 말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만나야지. 그리고 또 중간에 약간 주선자 역할을 하는 친구가 있다 보니까 제가 그랬죠. 그래요. 우리 그럼 같이 학식 먹어요. 이제 이래가지고 학식을 먹으러 돈가스를 먹으러 갔어. 내가 그때 굉장히 그 돈가스를 좋아하는 아이였거든. 갔는데 저쪽에 이제 내 친구가 앉아있고 그 옆에 전화번호를 물어본 친구가 있는 거야. 한쪽엔 전공체 꼭 해야 돼. 아니 갔는데 왜 여자가 둘이 앉아있는 거야. 나는 그 친구가 톡 해봤자 한 10개 정도밖에 안 했으니까 난 당연히 남자인 줄 알았거든? 근데 여자가 앉아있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럼 그 주선자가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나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 거야? 왜 여자분께서 왜 나를 그렇게 좋아했을까? 그 돈가스가 그날은 그렇게 맛이 없더라고. 돈가스가 약간 종이 폐지 맛 났어. 근데 또 어떻게 또 그 친구가 나 마음에 든다 하고 그냥 내가 공부하는 모습이 좋았대. 지적이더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 나는 CC를 한 운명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래, 내가 어디가 이렇게 좋아하니? 정말 보는 눈이 좋구나. 그래, 고맙단다. 약간 친해졌어. 친해졌는데 수업을 같이 듣는 건 아니라서 학식을 같이 먹거나 학교 끝나고 나면 뭐 카페를 같이 가는 그런 친구가 된 거지. 원래 이제 삼총사라고 했잖아요. 같이 끝나면 넷이서 같이 카페 가고 그랬어요. 지원이가 약간 키도 크고 안경도 이렇게 동그란 거 썼어. 신기한 성격이야. 약간 자기의 생각이 있어. 뭔가 알 수 없는 기운 같은 게 있어. 오오 약간 이렇게 말을 해. 재밌지? 오오 이러니까. 그럼 넷이서 이렇게 가다 보면 갑자기 웃어. <laughs> 내가 너 왜 웃니? 이러면 보고야, 나는 <laughs> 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해 이러는 거야. 아니 내가 그래서 그때 뭘 느꼈냐면 중고등학교를 지나고 나서 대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라고. 뭐 다른 지방에서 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다양한 국적의 사람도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정말 다양한 친구를 만난다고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친구를 보니까 아, 정말 다양한 친구가 그 중에 한 명이 이 친구가 아닐까 정도로 좀 무섭지? 좀 무섭지? 좀 무서운데 나쁜 친구는 아니야. 근데 그 친구가 나를 너무나 좋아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지. 막 밥을 먹을 때도 나 너무 기쁘다. 나 너랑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막 이래. 약간 뮤지컬 배우 같아.
그러니 그래 많이 잡사. 양껏 먹어. 그래 많이 먹자. 약간 나는 이러고 말았지. 나쁜 친구는 아니었어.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가 나를 사랑하고 그런 건 아니었어. 레즈비언은 아니었단 말이야. 그렇게 한 학기가 지났지. 근데 방학이 되니까 막 카톡 같은 걸 하면 되는데 제가 그 전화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전화 기피증이 있지 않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왜 카톡을 많이 하다 보면 전화를 많이 안 하게 되잖아요. 전화하는 걸 별로 좋아하는 성격이 아닌데 그 친구는 막 전화가 와. 그리고 만나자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어디를 가니까 내 생각이 났대. 뭐 벚꽃을 보니까 네 생각이 났어. 약간 이런 식이야. 그러니 그래 우리 지원이가 내 생각이 났구나. 그래 많이 돌아봐. 이제 이러고 막 끊고 이제 이랬는데 얘가 어느 순간 이제 연락이 안 되고 그 삼총사한테도 물어보니까 연락을 제대로 못했어. 다시 이제 학기가 시작이 되고 어쨌든 학교에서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만나니까 너 왜 연락이 안 됐어? 이제 이러니까 걔는 너무 머리가 아팠어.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많이 아파서 연락이 안 됐다고? 나는 무슨 큰 병이라도 걸린 줄 알았는데 큰 병은 아니었대요. 기도를 드리는 곳이 있는데 내가 방학 동안에 머리가 너무 아팠어. 근데 거길 가니까 머리 아픈 게 싹 다 낫더라. 이제 이러는 거예요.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기도를 드릴 땐 무슨 복장으로 기도를 드리는데 한복을 입는다는 거야. <laughs> 근데 사실 그 친구가 도를 아십니까를 한다고 해서 저에게 해를 끼치는 건 없었어요. 같이 가자고도 했지만 제가 <laughs> 싫어, 싫어, 싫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그 다음부터 같이 가자는 소리도 안 했고, 또 우리가 뭐 밥을 같이 먹거나 뭐 어디 놀러를 가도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나에게는 뭐 어떠한 피해나 뭐 그런 건 주지 않았고, 제가 이 친구한테 약간 놀랬던 게 뭐냐면, 제가 바깥에서 뭔가 주워오는 걸 좋아해요. 가구 같은 걸 주워오는 걸 좋아하고 뭔가를 이렇게 사오는 것보다는 약간 주워와서 드릴로 박아가지고 새로 재탄생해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어느 날 탁자 같은 거 하나 갖고 왔어. 어린이 탁자 같은 거였는데 낙서도 막 어린이처럼 낙서가 되어 있고 아세톤으로 지우려고 하니까 그 잘 지워지지도 않고 다이소에서 시트지를 붙였어요. 시트지 붙이면 완전 깨끗해지거든요. 그걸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잘 쓰고 있는데 막 악몽에 꾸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 악몽을 꾸기 시작하고, 그때 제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 친구처럼 머리가 아팠어. 타이레놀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타이레놀도 500g, 주니어, 그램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다 알게 될 정도로 타이레놀을 진짜 많이 먹었어. 제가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지나가는 내용으로 이게, 아, 나 요새 머리가 너무 아프다. 머리가 아픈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고, 아, 악몽 꾼 지는 한 2, 3주 된 것 같아. 너무 머리가 아파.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제 손을 턱 잡더니, 아니 나는 머리 아프다 그러면 기도하자고 할 줄 알았는데 이러는 거야. 뭐 주워온 거 있니? 어, 나 주워온 거 있어.
그거 당장 가서 버려. 그 애기가 안 좋게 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 아기가 그걸 좋아했어. 너가 좋아하는 걸 가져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뭐 걔가 원래 되게 어벙벙하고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앤데 갑자기 손 딱 잡더니 그거 당장 가서 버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너무 쫄았지. 냉큼 갖다 버렸어. 그때 이후로 머리도 안 아프고 악몽도 꾸지 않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길거리 이케아에서 주워올 때는 절대로 그게 낙서가 되어 있는 거를 주워오지 마세요. 그 친한 친구 3명이 있었잖아요. 아직도 이렇게 모임도 하고 만나기도 하거든. 아직도 그 친구 얘기를 해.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아예 연락 두절됐어요. 연락 아예 두절돼가지고 아예 사라졌어. 우리 해피엔딩은 이거지. 그 애가 아픈 줄 알았는데 건강한 잼민이가 되어서 강남 고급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 오늘도 잼민이는 악플을 달고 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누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내 마음이 가벼워지지. 훈훈하죠? 훈훈해. 이렇게 끝났습니다.